안녕하세요, 비노트입니다. 오랜만에 안드로이드에서 성능 좋은 태블릿이 나왔죠. 갤럭시탭 에스 식스를 사용하면서 느꼈던 점을 한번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구매를 고려하신 분이라면 오늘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같이 가시죠. 우선 디자인이 예뻐요. 좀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이죠. 베젤도 아주 작고 두께도 오 점 칠 밀리미터로 아주 얇고 무게도 사백이십 그램밖에 안 돼서 태블릿치고는 무겁지 않습니다. 한마디로 들고 다니고 싶게 생겼어요. 케이스를 씌우기가 조금 아쉬울 정도예요. 태블릿은 큰 화면으로 보고 듣는 일이 가장 중요하죠. 그만큼 디스플레이 품질과 스피커 사운드가 중요할 텐데요. 이 측면에 네 개의 쿼드 스피커의 소리는 태블릿 최고 수준입니다. 아이패드 프로 십 점 오나 십일과 비슷한 수준의 소리를 들려주고 있고요. 돌비 음장을 켜면 더 입체감 있는 소리를 들려주기도 해요. 또 아몰레드의 리얼 블랙이나 화려한 색감은 영상 몰입에 도움을 주죠. 화면 비율도 십육 대 십이니까 영상을 듣고 본다는 점에서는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탭 에스 식스에도 에어 액션이 들어가서 이번 출시된 노트 텐과 동일한 S펜 기능을 가지게 됐어요. 더구나 십 점 오 인치 화면인 만큼 필기하기에 아주 좋은 환경이죠. 간단한 메모를 넘어서 필기 용도의 태블릿을 찾으신다면 현재로서는 탭 에스 식스입니다. 성능을 빼놓을 수 없죠. 현존 최고 성능 스냅드래곤 팔오오 칩셋이 들어가 있고요. 램 육 기가에 백이십팔 기가 스토리지, 램 팔 기가에 이백오십육 기가 스토리지. 직접 써보니까 무엇이든 거침없이 작업이 가능했고요. 여기에 외장 메모리 카드로 용량 확장도 되니까 당분간 성능 때문에 걱정하실 일은 없겠어요. 탭 에스 식스는 지문인식과 얼굴인식으로 잠금 해제를 할 수 있는데요. 그 중에서 얼굴인식 속도가 아주 빨라요. 화면을 두 번 툭툭 쳐서 화면을 깨우자마자 바로 잠금 해제가 됩니다. 태블릿을 네 방향으로 돌려도 모두 얼굴은 인식하기 때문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태블릿 최초로 듀얼 카메라가 들어가 있어서 표준과 광각 카메라를 지원해줘요. 여기에 노트 텐에 들어가 있는 에이알 두들 기능이나 야간 카메라, 또 빅스비 비전, 에이알 이모지 기능들도 들어가 있으니까 카메라를 활용하시기에 좋겠어요. 하지만 카메라 화질은 갤럭시 A 시리즈 보급기 정도의 수준을 보여주고 있으니까 큰 기대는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덱스 모드는 원래 갤럭시를 모니터에 연결해서 컴퓨터처럼 쓸 수 있는 기능이잖아요. 하지만 갤럭시 탭 에스 포부터는 탭에서 직접 덱스 모드를 이용할 수 있어요. 진정한 멀티태스킹이 가능해지죠. 노트북 느낌 나게 쓰시려면 여기에 블루투스 키보드와 마우스까지 연결하시면 좋겠죠. 광학식 온스크린 지문인식이 들어가 있긴 한데 이게 삼성 보급형 핸드폰에 들어가 있는 방식이거든요. 근데 특이하게 꺼진 화면에서는 지문인식이 안 돼요. 이게 좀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지문인식을 하려면 화면을 두 번 툭툭 두드려서 화면을 먼저 깨운 다음에 손을 가져다 대야 되는데, 그럼 지문인식을 하기 전에 얼굴인식으로 먼저 잠금이 풀려버리거든요. 지문인식을 쓰고 싶으시면 얼굴인식을 아예 꺼버리던가 얼굴인식을 못하게 한 다음 지문인식을 해야 합니다. 이 S펜을 태블릿 뒤에 붙여서 충전하는 방식이다 보니까 저는 좀 이게 불편하더라고요. 손으로 잡는 부분에 펜이 붙어 있으니까 잡기가 애매하고, 케이스도 S펜 충전을 고려하다 보니까 이렇게 펜 툭튀 디자인을 하게 되거나 뒷면이 이렇게 한쪽이 뻥 뚫려버리게 되죠. S펜도 일반 무선 충전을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충전하려면 반드시 태블릿 뒤에 붙이셔야 됩니다. 그냥 다음부터는 S펜을 따로 유선이나 무선 충전이 되게끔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근데 그거 아시죠? 펜은 배터리가 다 방전되면 에어 액션 기능만 안 될 뿐 필기 같은 기본 S펜 성능은 다 됩니다. 그러니까 에어 액션 기능을 잘 안 쓸 거라면 충전 부담 없이 펜만 따로 보관해서 가지고 다니다가 필요할 때만 잠깐 태블릿에 붙여서 충전해주세요. 충전은 금방 되니까요. 이게 저만 느끼는 걸 수도 있는데 저는 탭 에스 쓰리 때부터 느꼈던 것 같아요. 글자의 경계면이 좀 부자연스럽다고 느껴지거든요. 가독성이 좀 떨어진다고 해야 할까요? 인터넷 데스크탑 모드의 화면을 띄워서 작은 글자를 보거나 아니면 기본 홈 화면에서도 아이콘 밑에 글자가 좀 흐릿해 보이거나 sharpen을 먹인 것 같이 좀 부자연스러운 느낌이 들어요. 같은 해상도의 다른 태블릿과 비교해봐도 뭔가 아쉽게 느껴지는데요. 뭐 이건 저의 개인적인 느낌일 수도 있지만 혹시 또 저처럼 느끼실 수 있는 분들 있으니까요. 매장에 가셔서 한번 거슬리는지 확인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밖에도 이번에 출시된 노트 텐에 들어있는 편의 기능들, 뭐 큐알 스캐너, 화면 녹화, 빅스비 루틴 같은 기능들도 들어있고요. 굿락을 지원해서 마음대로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다는 점도 알아두세요. 잘 보셨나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에 다시 찾아올게요. 거삼 디노트, 디노트였습니다.